자식들 다 상속 포기해도 손주들한테 물려가지 않는다. 단 전제는 뭐요? 예, 여러분들 이번에는 상속이 판례 변경, 이제 자녀들 모두 상속 포기 가능합니다. 단 배우자는 한정 승인을 했을 때를 전제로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 한 분이 망자가 되시면 그분의 재산만 상속되는 게 아니라 그분이 갚아야 될 채무도 상속이 돼요. 그래서 한정승인이라든지 상속 포기를 받습니다. 한정승인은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 내가 망자의 채무를 갚겠다는 한정적인 상속을 의미하고, 상속포기는 나는 아예 상속인 지위에서 벗어나겠다는 가정법원의 결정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 어떤 게 변경이 됐냐면, 예전에는 이런 사안이 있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었고 자식들이 A, B, C 3명이 있었어요. A가 또 자식 A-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예전에는 할아버지가 사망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할머니는 한정승인을 받고 자식 3명인 A, B, C가 몽땅 다 상속 포기를 해버리면 할머니 한정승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A의 아들인 이 할아버지의 손주인 A-가 그 할아버지의 상속 채무까지도 상속받게 됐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실무 이쪽의 전문가들은 배우자를 한정 승인을 시키지 않고 자식들 중에서 한 명이 한정 승인을 시키고 배우자를 상속 포기를 시켰어요. 그런데 이번에 대법원에서 여기에 대해서 판례를 변경시켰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판결 요지를 제가 좀 읽어 드릴게요. 민법 1043조는 공동상속인 중에 어느 상속인이 상속을 포기한 경우 그 사람의 상속분이 다른 상속인에게 귀속된다고 정하고 있다. 이때의 다른 상속인에는 배우자도 포함되며, 따라서 피상속인 배우자와 자녀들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하면 그들의 상속분은 배우자에게 귀속된다고 봐야 한다. 상속을 포기한 피상속인의 자녀들은 피상속인의 채무가 자신 물론 자신의 자녀에게도 승계되는 효과를 원칙적으로 막을 목적으로 상속을 포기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 자연스럽다. 그럼에도 피상속인 배우자와 자녀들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하였다는 이유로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손자녀 또는 직계존속이 공동상속으로 된다고 보는 것은 이와 같은 당사자들의 기대와 의사에 반하고 사회 일반의 법정에 반하다. 그러니까 기존처럼 할아버지 배우 할머니가 한정승인을 받고 아들 자식들이 다 상속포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할머니가 그냥 단독 상속을 하기 위한 것으로 봐야지, 이 자식들이 다 상속 포기를 했다고 이 할아버지의 손주한테까지 공동상속인으로 봐서 다시 상속책임을 물려지는 것은 사회적 법 감정에 맞지 않다. 이제 이렇게 이제 대법원 판시하면서 피상속인의 배우자와 자녀 중 자녀 전부가 상속을 포기하였으므로 배우자만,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는 한정승인을 했던 거예요. 배우자만이 단독 상속인이 된다. 따라서 망자의 채권자가 손주에게 청구한 이 상속 채무에 대한 돈을 갚으시오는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대법원의 판례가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저도 개인적으로 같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배우자가 한정승인을 하면 배우자잖아요, 법적으로. 그러면 이분이 한정승인을 해서 정리하면 되는데, 배우자하고 직계 비속이라 그러죠. 내 자식들, 그 다음에 손주들을 별개로 봤어요. 그러니까 다른 가족으로 봤어요. 다른 가족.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자식들 다 상속 포기해도 손주들한테 물려가지 않는다. 단 전제는 뭐예요? 배우자가 한정 승인을 한다는 전제하에, 만약에 배우자도 상속 포기를 해버리면 모두 상속 포기를 한 결과가 돼서 손주까지 상속 채무가 내려가게 되는 겁니다.